수업 바로 불러요.
시작하겠습니다.
파이팅!
파이팅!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. 리버 리버 리버.
나이스 나이스!
얘들아 막쿼터니까 집중 좀 하자.
집중해서 수비 하나만 해요. 수비 하나만.
어, 어. 컨택 컨택 컨택.
사 초.
자,
나이스 오션! 좋다!
오 점 차, 오 점 차. 오 점 차, 오 점 차.
절반 되면 그냥 불러.
오케이, 오케이. 파이팅! 수비, 수비, 수비.
나비요.
오.
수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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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
아,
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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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.
오 점이야 오 점.
두 개만.
여기 붙인다 붙인다. 샷을 안 해. 샷 왜 안 해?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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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비었잖아 샷해.
됐다. 가자!
잘하잖아. 비었으면 샷해.
이 점 이 점 이 점. 여기 맨 제대로 안 돼.
수비 집중해서 하라. 수비 집중해서 하라. 각자 잡고.
나이스!
공격 하나 공격 하나.
사이드 사이드.
One possession, one possession.
빨리 빨리. 몇 번 몇 번.
이 점이야 이 점.
인정 그래 이 점.
인정.
아니 아니 그 그 그.
에이! 동점!
집중!
화이팅 화이팅!
와, 뒤에 뒤에 좋아.
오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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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예!
좋아 좋아
화이팅 화이팅!
맨 여기 안 돼.
각자 나 수비 잡아 수비 잡아 수비 잡아.
십 초.
나이스 쓰리.
나이스.
가자 가자 가자.
나 십삼 번.
어휴 어휴 어휴. 진짜 괜찮아?
아저 멈 아우 진짜.
아.
아니 멈칫해서 안 들어갔어요. 이거 보세요.
좋아 좋아. 말많이 말많이.
선민이 형.
오케이.
올라 올라 올라.
오, 나이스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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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나이스!
달려 달려 달려.
어.
어, 뭐야? 뭐야? 저희 교체할게요.
교체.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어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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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심판 교체, 심판 교체.
육 번 육 번. 아니 아니야, 성민이 형이 보고 있다.
에, 이거 이거 반대 서봐, 반대 서봐. 반대, 저, 저, 저 반대 서봐. 형, 손 한 번만, 손 한 번만. 동점이야, 동점. 올라 올라와도 올라와도 올라와도.
아이고. 우와, 이거. 와! 아!
너 뭔데?
공격 공격 집중.
수야 내려 내려.
수비합시다.
좋아 좋아 여기. 오케이 오케이. 없어 없어 아무도 없어.
바로 줘, 바로 가운데.
십 초.
어, 나이스!
혼자 혼자 혼자. 스크린 가지고. 나이스.
와우!
삼 분 남았습니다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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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집중 집중.
급할 필요 없어. 급할 필요 없어. 좋다 좋다.
수비합시다.
이 분 남았습니다. 이 분.
예.
나이스! 일어나 뒤에 붙는다 뒤에 붙는다.
십 초, 십 초. 봐봐. 사이드, 사이드. 예.
미치겠다. 이거 내 거야, 이거 내 거야, 뛰어, 내 거야.
일 분, 일 분.
야, 십구 분 쏜다.
일 분.
오른쪽 스크린 가요. 스위치 돼.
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오십 초. 십 초, 십 초. 나이스, 잘했다.
네!
삼 초 남았습니다.
삼십 초, 삼십 초! 이 점 차야.
십 초.
다리 잡으라고.
아이고, 아이고. 십삼 초라서 십삼 초.
십삼 초!
수비 하나, 수비 하나, 우리.
이 점 차야, 이 점 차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오 초!
사, 삼, 이. 자, 자, 두. 맞아, 맞아, 맞아. 일, 일, 딱 일 초야, 일 초. 일 초 남았어.
없어, 없어, 없어. 다 들어가.
일 초야, 일 초.
오케이.
이 점 차야.
일 초, 일 초, 일 초.
동점이야, 동점 아니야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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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끝.
끝.